원정 안녕. 최인석 선생님이야. 쌤 지금 뭐하고 있냐면은 닭똥집을 먹고 있단다. 닭똥집. 양념 반 후라이드 반. 이거 봐봐, 양념. 그리고 또 양념. 쌤이 어렸을 때, 쌤 아버지는 경찰관이셨거든. 퇴근하시면은 내가 아버지께 전화드려서 아버지 저 오늘 닭똥집 먹고 싶어요. 그러면 아버지가 닭똥집 평화시장 닭똥집 골목에 가서 나에게 이렇게 닭똥집을 사주시곤 하셨단다. 짜자잔. 아음. 그래. 쌤이 얼마 전에 그 선명학교에 갔었거든. 어디 수업했냐면은 그 재활반이지, 재활반. 거기서 수업했었어. 그래도 나중에 기회가 닿으면은 또 원정이 반에 가거나 원정이 보러 가거나 그래야지. 닭똥집이 참 맛있는 하루구나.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될 텐데 말이지. 안녕.